어삼쉬사 수 일 이백십오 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에서는 이 사의 배수로 나와 있는 이 내용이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얘를 우리가 표현해내느냐, 찾아내느냐, 못 찾아내느냐 차이가, 어, 차이가 엄청 큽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n이 일일 때부터 한번 적어볼게요. n이 일일 때 에이투는 에이원 빼기 얼마? 일이죠. 곱하기 얼마죠? 마이너스예요. n이 이일 때는 에이삼이죠. 에이투 빼기 일에 얼마죠? 사가 되죠. 제곱이니까요. n이 삼일 때 에이사는 뭐가 되죠? 에이삼 빼기 일이죠. 곱하기 얼마죠? 마이너스 팔이죠. 자, n이 사일 때 이제 우린 이걸 써야 돼요. 그래서 에이오는 삼 에이 사 더하기 이가 됩니다. n이 오일 때는 에이육이 되죠. 에이육의 값은 똑같이 에이오에다가 일을 빼주고 곱하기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겠네요. 그럼 여기 계산해 보게 되면 마이너스 이 에이 원 플러스 이가 되죠. 여기도 똑같이 계산해 볼게요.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원 더하기 빼기 일에다가 곱하기 사잖아요. 그죠? 그럼 계산해 보게 되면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팔 에이 원 그 다음에 더하기 사가 되죠. 얘네 조금 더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. 예. 그러면 얘네들은 우리가 마이너스 팔 에이 원 팔 쓰리죠. 팔 쓰리 더하기 팔이거든요. 그래서 얘를 팔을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팔 에이 원 더하기 사 더하기 팔이 되니까 육십사 에이 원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네요. 얘도 우리가 쓰게 되면 육십사 에이 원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이죠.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? 백구십이 에이 원 마이너스 칠십이에다가 더하기니까 칠십이 되겠네요. 그 다음 여기다가도 역시 삼십이 에이 오 더하기 삼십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우리 뭐라고 적으면 어, 마이너스 삼십이에다가 백구십이 에이 원 빼기 칠십 그 다음에 더하기 삼십이라고 적어봅시다. 그랬을 때 우리 여기에 지금 힌트가 뭐라 했냐, 육십사 에이 육하고 에이 사하고 같대요. 왜 같죠? 에이 육을 이항하면 서로 같다는 말이 나오죠. 다시 말하면 에이 사에 해당하는 누구요? 육십사 에이 원 빼기 이십사하고 에이 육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삼십이에다가 곱하기 한 이 식이 서로 같다라는 거예요. 그럼 그 식을 우리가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.
그래서 에이 사에 해당하는 값이 육십사 에이 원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요. 에이 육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삼십이, 백구십이 에이 원 마이너스 칠십 더하기 삼십이가 됐죠. 얘가 에이 식스죠. 그럼 우리는 지금 누구 갖다 놓은 거예요? 여기 갖다 놓고 푸는 거예요. 그런데 전체 다 팔을 곱해져 있는 건 수도 똑같으니까 우리가 팔을 한번 나눠 봅시다. 팔을 나누게 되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? 팔 에이 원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팔로 나누면 마이너스 사, 백구십이 에이 원 마이너스 칠십 플러스 사라고 말할 수 있겠죠. 괄호를 풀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. 그럼 팔 에이 원 더하기 백구십이 곱하기 이거든요. 그러면 얼마 나오나요? 칠백육십팔이 나오죠. 그러면 사를 곱했으니까 삼 넘어가서 더하기 삼, 더하기 사, 사, 칠에 이십팔이니까 이백팔십이겠죠. 그러면은 둘이 합치니까 어떻게 돼요? 칠백칠십육 에이 원이죠. 그 값이 얼마예요? 이백팔십구가 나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여기 있잖아요. 그래서 정답은 이백팔십구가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여기까지.